자, 22번 할게. 자, 요즘데 그 지문을 요약하라는 얘기야, 그지? 지문 요약. 나가다가, 그지? 나오면 뒤로 가서 확인하면 되는데 일단 한번 볼게요. 자, <clears throat> historical 역사적으로 drafter 뭐다 이거? 입안자들이야. 응? 초안자들, 초안 작성자. <clears throat> Tax legislation 뭐지? 조세 입법, 조세 입법. 이 글의 대상 뭐야? 조세 입법. 조세 입법을 위반한 사람들은 attend 뭐다? attentive 주의를 기울입니다. 어디? question 질문에. <clears throat> 어디? 경제와 역사. 그러니까 경제와 역사에는 귀를 기울이는데 근데 어디 도덕적 문제에 대해서는 <clears throat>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. 아, 이 뭐라 그래 이런 걸? 문제점. 보통 그리 문제점으로 시작하면 보통은 뭐다? 문제점으로 끝날 수도 있지. 근데 보통은 정상적인 웬만한 글이라면 <clears throat> 해결책으로 해결책. 그지? 그래서 그 문제점이 나오면 이걸 뒤집어. 그냥 여기서 한번 뒤집어. 다시 역사적으로, 그지? 조세 입법, 조세법을 정하는 데 있어서 그 입안자들이 법 그 만드는 사람들이 <clears throat> 도덕적 question, 도덕적 문제에 집중 안 한다. 그럼 뭐야? 문제가 이거니까 뭐야? 도덕적인 문제 좀 저기 뭐야? 집중해라. 도덕 들어간 거 찾아보세요. 이거죠, 그지? 응. 그렇게 찾는 거야. 그래서 이제 이럴 때 이렇게 하고 그리고 마지막 한번 가 보시면 같은지 뒤집는지 한번 보는 거야. 같아? 확실하게 5번 찍으면 되는 거지, 그지? 오케이. Creating 세금 <clears throat> 정책, 그지? 세금 정책을 만드는 것은 뭐래? 요구한대. 확인하는 것을 도덕적 목적. 근데 그것은 있잖아. 일이야, 일. 그러니까 도덕적 목적을 확인한다는 것은 일이야. 어떤 일이야? 포함해야 되는 ethics 윤리학. 그 다음에 어떤 도덕적 분석을. 그래? 그런 걸 포함해야 하는 일인 것이야. 이거라니까. <coughs> 맞지? 좀 세법을 만들 때 도덕적 목적이 필요하다. 그치? 그래서 중간 부분 한번 해볼게요. <clears throat> 자, 도덕성의 그 문제라는 것은 종종 pushed 밀려진단 말이야. 사이드 측면으로 밀쳐진다. Legislative 뭐지? <clears throat> 입법의 토론에서 label들은 꼬리표가 붙어진 상태로 또는 분류된 채로 너무나 논쟁적이다. 너무나 어렵다. 답하기에. 응? <clears throat> 답하기에 너무나 논쟁적이고 너무나 어렵다라고 꼬리표가 붙어진 상태로 또는 worst 무엇보다도 있잖아. 최악의 경우 안 좋은 것은 뭐냐면 <clears throat> 그 프로젝트와 계획과는 관련이 없다는 거야. 아, 도덕에 주의 집중 안 하고 도덕은 또 관련이 없대. 하지만 in fact 사실. 이때 in fact는 항상 기억하세요. 사실은이 중요한 게 아니라 1번 강조한다. 2번 뒤집는다. 역접. 사실 도덕적 question 의구심, 그지? 세금에 대한 도덕적 의심은 바로 그 중심에 있는 것이야. 어디? 창조 만드는 거의 중심. 응? 세법을 만드는 데 중심에 있다. 중요하다. 중요하다. 뭐가? 도덕적 목표가 중요하다. 같은 얘기. <clears throat> 자, rather than irrelevant. 그지? 관련이 없다라기보다는 rather than은 쌩 까는 거지. not이야, not.
관련이 없다라기보다는 도덕적인 그 질문, 응? 문제라는 것은 근본적인 중요한 거야. 어디에? 법을 impose 부과하다 해서 온 거지. 부과하는 데 있어. <clears throat> Tax 세금이라는 것은 어플리케이션 적용하는 거다. 사회의 그 이론을, 분배 정의 이론. 분배 정의라는 건 뭐 도덕적, 그지? 그래. 도덕적인 게 있으면 아무래도 알아서 세금을 낼 거 아니야. 도덕성이 없으면 잘 안 내려고 하겠지. 경제라는 것은 can go long 긴 길을 갔네. 돕는 걸 향해서. 그지? 입법 기관이 결정하도록 특정한 세금 법이 도움이 될지 안 될지를 성취하는 것에 도움이 될지 안 될지 특정한 목표를. 자, <clears throat> 긴 길 갔다 뭐야? 매우 도움이 된다 이거야. 응? <clears throat> 자, 긴 길을 갔대 향하여 돕는 쪽으로 도움, 이 도움에 대해서 큰 도움이 됐다. 그지? 응? 다시 큰 도움이 됐습니다. 돕는데 뭐? 입법 기관들이 결정하는 거야. 특정한 세금 법이 도움이 될지 안 될지 성취하는 거야. 특정한 목표로. 하지만 경제는 경제학은 cannot in a vacuum 뭐야? 아무것도 없는 거. <clears throat> 진공 상태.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경제학은 확인할 수가 없어, 목표를. 그제? 도덕이 있어야 된다 이 말이야. 응? 뒤에 아까 했으니까 정답은 5번. 아까 했다. 어렵지 않지 그거? 응.